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친구들, 이번 주는요, 선생님이 특별히 새로운 공과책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친구들, 오늘부터 새로 만나보게 될 공과책에는요, 이스라엘 왕이 3명이나 나와요. 누가 나올까? 친구들, 특별히 우리 지난 시간에는 사울왕과 다윗의 이야기를 돌아보았는데요. 오늘 그 이야기를 쭉 연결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우리 지금 바로 출발해서 살펴볼까요? 출발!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공과책, 새로운 공과책입니다. 함께 펼쳐보도록 할게요. 우리 준비물 먼저 살펴보고 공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먼저 우리 친구들이 새로 받은 공과책 6쪽과 7쪽을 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13-1이라고 적혀있는 붙임딱지와 스티커, 그리고 펜과 풀까지 준비해 주시면 준비 끝! 자, 오늘은요 13-1과입니다. 여기 앞에 제목 먼저 크게 읽어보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사울 왕에게 쫓기는 다윗. 자, 친구들, 여기 그림 한번 살펴볼게요. 이스라엘 장군이 된 다윗은요, 언제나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사람들은 다윗이 사울 왕보다 뛰어나다고 노래했어요. 사울 왕은 그런 다윗을 시기하기 시작했답니다. 자, 친구들, 여기 한번 볼까요? 와, 오늘의 전쟁에서도 다윗이 승리를 했대요. 그래서 여기 있는 백성들이 다윗을 보면서 와, 다윗 장군님 정말 대단해요. 여기 있는 사울 왕보다 다윗 장군님이 최고예요. 더 멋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런 노래를 불렀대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와, 친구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여기 사울은 숫자 1000밖에 안 되는데 여기 다윗은 만이나 된다는 뜻이래요. 친구들, 천과 만은요, 엄청 엄청 큰 차이가 나는 숫자이고요. 만은요, 정말 정말 크고 많은 숫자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울 왕보다 다윗 장군님이 더 대단하십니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고 있어요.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공과책에 여기 백성들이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거든요. 여기 노래 음표를 찾아서 한번 스티커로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천과 만 숫자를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이번에도 우리 친구들 공과책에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 펜을 사용해서 한번 같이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공과책에 다윗의 자리에는 10,000이라는 숫자를 적어보았고요. 사울 왕 자리에는 1000이라는 숫자를 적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 적어보았나요? 친구들, 그런데요. 내가 왕인데 자꾸 저 다윗 장군만 대단하다고 하네? 저 다윗 장군만 멋있다고 해. 정말 질투나. 정말 화가 나. 친구들, 사울의 마음은요, 정말 정말 시기 질투로 가득 찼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 공과책에는요, 지금 사울의 표정이 보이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사울의 마음은 어땠을까? 생각하는 마음을 표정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굉장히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은데요. 한번 표정을 같이 완성해 볼게요. 너무너무 화가 난 사울 왕은 수금을 연주하는 다윗에게 두 번이나 창을 슝슝 던졌어요. 헉, 어머나 세상에! 다윗을 없애버리고 싶었거든요. 다행히 다윗은 창을 슉 피해 급히 달아났어요. 자, 친구들, 여기 사울 왕이 다윗에게 뭘 던졌다고요? 맞아요. 이렇게 날카롭고 무서운 이런 무서운 무기를요, 두 번이나 슝슝 던졌대요. 오, 세상에. 화가 너무너무 많이 난 나머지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어떡해. 친구들, 다윗은 무엇을 하고 있었다고요? 맞아요. 사울 왕을 위해서 수금을 연주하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스티커에도 수금 스티커가 보일 거예요. 그걸 잘 찾아서 공과책에 먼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을 향해 사울 왕은 무엇을 던졌죠? 맞아요. 아주 날카롭고 무시무시한 무기. 바로 창을 두 번이나 슝슝 던졌어요. 화가 난다. 다윗, 정말 너가 연주해주는 그 수금 소리 듣기 싫어. 난 네가 너무 싫다고. 그러면서 다윗을 없애버리기 위해 창을 던졌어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스티커에도 창 두 개의 모양의 스티커가 보일 거예요. 두 개의 스티커를 잘 붙여주도록 할게요. 친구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되었죠? 휴, 다행히도 사울왕이 던지는 창을 슉슉 피해서 황급히 밖으로 도망갔어요. 그런데 친구들, 평생 이렇게 도망다니면서 살 수 있었을까? 어땠을까? 앞으로 다윗은 어떻게 살아야 하지? 친구들, 여기 그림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은 사울 왕을 피해 도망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여기 동굴을 만나게 되어 동굴에서 잠시 쉬고 있었어요.
아니, 그런데 세상에 갑자기 사울 왕이 그 동굴을 향해 걸어 들어오더니 뿌지직 뿌지직 이렇게 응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여기 뒤에 다윗과 백성들이 보고 있는데도 사울은 다윗을 알아채지 못하고 여기 동굴로 들어와 응가를 하고 있어요. 친구들, 그런데 그런 사울의 모습을 보며 다윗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세상에, 지금 나를 해치려고 나를 따라오는 저 사울 왕이 지금 내가 있는 동굴로 들어왔어. 그런데 지금 이 동굴에는 내가 있는 걸 왕이 모르고 있어. 지금 왕이 아무것도 모르고 저렇게 응가를 하고 있을 때 내가 먼저 사울 왕을 죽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다윗에게는요, 그때 하나님이 주신 아주 커다란 마음이 있었는데요. 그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였어요. 어떤 소리였을까? 하나님께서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해 주셨을까? 바로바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다윗아, 지금 네가 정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는 건 알고 있는데 저 사울 왕을 죽이면 너의 마음이 편하겠어? 친구들, 다윗은요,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응가를 하고 있는 사울의 뒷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렇구나. 저 왕은 마음대로 죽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하나님께서 직접 세워주신 왕이잖아. 그런데 내가 저 왕을 마음대로 죽이거나 해칠 수는 없지. 친구들, 다윗이 정말 멋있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다윗은요, 대신 사울 왕을 죽이지 않고 이렇게 사울 왕의 옷깃을, 옷자락을 싹 베어냈어요. 친구들, 이렇게 사울의 옷을 잘라낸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 친구들 공과책으로 먼저 돌아와서요. 선생님이 방금 들려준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스티커를 붙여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먼저 지금 사울 왕이 뭘 하고 있죠? 응가를 꾸지직 꾸지직 싸고 있어요. 여기 응가 스티커가 있습니다. 응가 스티커를 찾아서 먼저 붙여줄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붙임딱지를 조심스럽게 떼어서 공과책에 붙여주는 시간인데요. 여기 잠깐만 만들기 한번 더 하고 또 스티커 붙이면서 이야기 나눠봐요.
자, 지금 우리 친구들이 붙인 붙임딱지에 다윗의 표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다윗이 아주 많은 생각을 하고 있죠? 아, 저 사울 왕을 내가 먼저 죽이면 더 이상 나는 두려움에 떨면서 살 필요가 없어. 그런데 어떡하지? 아니야, 사울 왕을 죽일 수 없어. 왜냐하면 사울 왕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잖아. 친구들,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스티커에서요, 기름 부음을 받고 있는 사울 왕의 모습이 보여요. 우리 잘 찾아서 한번 붙여볼게요. 자, 그래서 다윗은 어떤 결정을 하게 되었죠? 이렇게 붙임딱지를 옆으로 넘기면, 그래, 좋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 사울 왕을 내 마음대로 죽일 순 없어. 대신 여기 사울 왕의 겉옷을 살짝 베어내기만 하자. 그리고 해치지는 말자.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사울 왕의 옷자락을 쓱 베어내는 다윗의 모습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왕이시여! 이 옷자락을 보십시오. 이 옷자락을 보십시오. 친구들, 여기 다윗은요, 사울 왕에게 지난 밤에 난 당신을 해치지 않고 이 옷자락만 살짝 베어냈을 뿐입니다. 난 당신을 보고 절대 죽이거나 해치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다윗은 전날 밤 난 당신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 옷자락만 내가 가지고 있었죠 하면서 옷자락을 펄럭펄럭하며 사울 왕에게 보여주었어요. 친구들, 먼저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스티커에도요, 이렇게 사울 왕의 옷자락 스티커가 보일 거예요. 먼저 여기 다윗 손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친구들, 사울 왕은요, 다윗이 자신의 옷자락을 들고 있는 모습을 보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나는 너를 너무너무 정말 정말 많이 미워했었는데 너는 나를 살려주었구나. 너는 반드시 이스라엘의 훌륭한 왕이 될 것이야. 이렇게 훌륭한 왕이 될 것이야. 친구들, 이렇게 사울은요, 다윗을 보며 축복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친구들, 사울 왕이 다윗에게 뭐라고 하면서 축복했죠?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스티커를 붙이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울 왕은요, 다윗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 너 정말 정말 미워했었는데 그런 너는 나를 미워하지 않고 나를 먼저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나를 살려주었구나. 역시 넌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넌 앞으로 이스라엘의 정말 훌륭하고 멋진 왕이 될 거야.
이렇게 다윗을 축복해주고 집으로 돌아갔대요. 친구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다윗의 이야기처럼 다윗은 얼마든지 자신을 괴롭히는 사울 왕을 먼저 죽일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에게도 가끔씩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다윗처럼 마음을 굳게 갖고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이 아니야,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이 아니야 하며 그 마음을 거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용기 있는 친구들이 되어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다윗 이야기의 첫 번째 이야기를 무사히 잘 들어보았습니다. 어땠나요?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친구들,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다윗에게는 큰 위기가 있었어요. 사울왕을 죽여야 되나? 아니면 죽이지 말아야 되나? 이런 커다란 고민 속에 휩싸였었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행동하시길 원하시는지 그걸 아주 깊이 깊이 생각해 보았어요. 친구들, 가끔은요, 나의 생각과 나의 유익함을 위해 그 일을 하고 싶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면 그것을 과감히 멈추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런 용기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마구마구 마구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부어주시는 것이 바로 용기예요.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 이번 한 주도요, 다윗처럼 용감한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멋진 한 주 보내보도록 해요. 친구들, 다음 이 시간에 선생님 더 재밌는 활동 가지고 찾아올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